국제 곡물 가격 상승세가 국내 가공식품 물가 상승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기후변화 등으로 국제 곡물 시장의 위기는 더 커질 것으로 전망돼 곡물 자급률 확대와 같은 근본적인 대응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제기됩니다. 이호철 기자가 전합니다.
국제곡물 시장의 위기가 국내 가공식품 물가 상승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은 최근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원재료 수입가격 상승의 가공식품 물가 영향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본격적인 국제 곡물 위기가 시작된 이천이십 년부터 국내 가공식품 물가가 상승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는 가공식품 생산자 물가와 소비자 물가가 모두 전년 동기 대비 일 퍼센트 수준의 증감률로 비교적 안정적인 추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지표는 코로나십구 등으로 공급망이 악화된 이천이십 년 이후 상승세로 반전되더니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 가공식품 생산자 물가와 소비자 물가는 각각 팔 퍼센트, 칠 점 육 퍼센트까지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제곡물 가격이 이천이십 년 삼 분기부터 빠르게 증가하기 시작했고, 가공식품 소비자 물가지수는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부터 소폭 증가하기 시작하여 최근 들어서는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농경연은 올해 일 분기 국제 원재료 값이 전년 동기 대비 십에서 이십구 퍼센트 상승한 데 따라 제분과 제당 등 업종별 물가가 일 점 육 퍼센트에서 십팔 점 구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가공식품 물가가 국제 원재료 가격 추이에 민감한 이유는 제조원가 비중에서 수입 원재료가 차지하는 비율이 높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식품 산업별 제조원가 비중에서 수입 원료 가격이 차지하는 비중은 업종별로 오십사 퍼센트에서 칠십팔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체 평균은 칠십사 점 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농경연은 국제 곡물 시장의 위기가 국내 가공식품 물가를 비롯해 생산 활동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국내 곡물 자급률 확대와 같은 중장기적인 대책이 시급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향후 국제곡물 시장과 관련된 식량 위기는 더욱 빈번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국내 식량 자급률 제고, 해외 농업개발 확대, 곡물 유통망 진입 사업 등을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지속적으로 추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농경연은 저소득층일수록 농식품 물가 상승으로 인한 부담에 취약하므로 이들에 대한 지원 정책이 적극 추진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NBS 이호철입니다.